새벽 시간마다 베드로 후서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 후서는 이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를 보낸 지 약 2년 후인 AD 66년쯤에 쓰여진 것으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교회는 항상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에 가장 먼저 이 성령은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죠. 그리고 그곳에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광야에서 시험했던 그 자의 정체를 드러내십니다. 그것은 바로 사단이죠. 요한계시록을 보아도 사도 요한은 이 사단을 두 가지의 모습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짐승이고 하나는 음녀의 형상으로서 사단은 계속해서 이 주님의 몸된 교회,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방해꾼으로서 공격을 하고 있는 거죠. 사단이 주는 이 두려움과 음녀의 이 달콤함이라는 무기는 지금 이 베드로가 살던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으로 공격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 베드로 전서는 그 당시에 교회를 둘러싼 그 외부적인 환경의 어려움, 교회를 둘러싼 그 박해, 이것은 무엇입니까? 짐승의 두려움인 거죠. 계속해서 이 교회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하나님을 떠나가게 하는 그런 공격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베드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생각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존재가 아니라 나그네이며 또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사신 존재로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 우리 주님도 경험하셨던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 베드로 후서에서는 그 베드로 전서가 외부적인 어떤 공격에 대한 교회가 어떻게 그것들을 대면해야 되는지를 알려줬다고 하면, 이 베드로 후서는 지금 이 베드로 자신도 그런 지금 죽음의 두려움 앞에 놓여져 자신의 죽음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지금 그 베드로 눈에 비춰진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보였냐면, 교회 안에 침투해온 달콤한 그 음녀의 가르침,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라는 그런 지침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장에서는 그들을 이 우리 안에 들어온 그 예수님을 우리 안에 들어온 그 거짓 이단들을 어떻게 경계하는지 그것도 마찬가지죠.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다시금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미 진리를 들었고 그 진리 가운데 서 있는데 그 진리를, 이 복음을 날마다 들어야 된다. 즉 복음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방식으로서 외부적인 공격도 또 내부적인 그 유혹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라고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사도 베드로는 특별히 2장에서는 그 우리 안에 들어온 그 공격의 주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절을 우리 2장 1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과거의 사건을 이야기해요. 과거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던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처럼 지금도 너희 중에, 지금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이 있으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거짓 선생들이 지금 너희들 안에도 있다. 너희들 안에 거짓된 것들을 계속해서 퍼뜨리는 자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요, 자신들 첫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가만히 들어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들을 사신 주님을 부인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들은 임박한 멸망을 지금 스스로 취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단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단들의 가장 핵심이 무엇이냐면 우리들 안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값비싼 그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신 그 주님이 지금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요? 지금 이곳에 이 베드로 전 후서에서 나오는 그 이단들은 그들 안에 호색하는 것을 따르게 합니다. 2장 2절이죠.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다. 예. 그 이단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지금 주님 자신을 들을 사신 그 주님을 부인한다라는 것은 지금 주님에게 듣지 않는 거죠. 주님에게 듣지 않고 자신의 몸의 필요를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매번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 그 당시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계속해서 다른 신들, 달콤한 것들을 추구하게 만드는 거죠. 예수님이 과거에는 우리를 구원하셨으니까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회개는 한 번만 하면 되지. 당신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구원파들이 전하는 게 무엇입니까? 예전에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단 한 번의 그 영원한 제사로 주님께서 자신을 내어드렸으니까 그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원은 영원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자유롭게 살아가면 된다. 모든 것이 다 진리 같은데 뭐가 빠졌습니까? 과거의 주님은 계세요. 미래에 우리를 구원하실 주님은 계시죠. 그런데 어떤 주님이 빠졌습니까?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 주님, 나에게 말씀하시고 내 삶을 주장하고 인도하고 계시는 그 주님은 빠지는 거예요. 현재적인 그 주님을 다른 어떤 것으로 대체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무엇을 따르게 만듭니까? 호색을 따르게 되어지는 거예요. 음란함을 따르게 되어집니다. 자신의 육신의 어떤 쾌락을 추구하게 함으로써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이 맛있는 것을 먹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하고 자신에게 관심 있는 것들에 집중하게 함으로써 무엇을 따르지 못하게 합니까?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 주님은 지금 이 시대에 이 지역에서 이곳에 있는 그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우리의 머리 되신 주님으로서 무언가를 원하고 계시겠죠. 보고 계시겠죠. 그 일에 몸된 교회가 참여하도록 인도하고 계시겠죠. 하지만 이단들은 무엇입니까? 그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 주파수를 옮겨서 자신의 육체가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하는 거죠. 그것은 그 당시에는 이제 어떤 3장부터는 교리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는 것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납니까? 자신의 육체를 따르는 방식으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이 호색함을 쫓게 만들고, 특별히 제가 초등부를 맡고 있는데 초등부 아이들에게는 무엇을 따르게 합니까? 게임 같은 걸 하죠. 또 어른들은 스포츠 게임을 보죠. 지금 이제 월드컵 시작하면은 온 국민이 뭐에 열광합니까? 스포츠 게임이죠. 근데 왜 스포츠 게임에 그렇게 열광을 합니까? 대리만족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주는 어떤 성취감이 있는 거예요. 게임을 왜 아이들이 집중하게 되어집니까? 지금 현실 속에서 맛볼 수 없는 그 성취감을 게임은요, 공평해요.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많이 하면은 그것이 계속해서 나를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어떤 점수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이 학교에서 주는 숙제를 하고 공부를 하고 지금 자신을 정말 연단하고 정금과 같이 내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들을 지금 주님은 우리 가운데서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을 더 닮아가도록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서 주님의 그 아름다운 형상을 우리 가운데 회복하시는 일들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우리 편에서는 어떻습니까? 조금 고통스럽죠. 고난인 거죠. 근데 그 고난의 자리를 피해서 어떤 곳을 찾아갑니까? 자신이 만든 어떤 성취감. 게임하면요, 계속 그걸 집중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뭐야? 계속 점수를 준단 말이에요. 그 자그마한 성취감을 계속해서 느끼기 위해서 게임에 중독이 되어져 가는 거죠. 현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과 또 물질과 자신의 모든 것, 그 중요한 그 학창 시절에 얼마나 중요한 시간입니까? 근데 그 시간을 그 게임에 허비하도록 만드는 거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사단이 주는 그 달콤함, 그 육체를 따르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서 사단은 역사를 하는 것이죠. 그들의 특징은 또 어떻습니까? 3절이죠. 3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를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그들은요, 자신의 육체를 따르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육체를 따르게 하는 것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그 너희로 이득을 삼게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탐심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욕심이죠. 욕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지어낸 말을 갖습니다. 원래 실체보다 더 크게 부풀리고 과장해서 그것을 좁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추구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사랑이 아니라 그들을 자신의 이익의 수단으로서 삼게 되어지는 거죠. 이거는요, 계속 사단이 계속해서 쓰는 전략이에요. 제가 대학교 때 중국에 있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되게 좋은 대학교를 다니고 거의 사회학과를 책을 얼마나 많이 본지 진짜 좋아하는 형이 있었어요. 근데 그 형이 중국에 온 거는 뭐냐면은 비행기 값하고 한 달치 생활비만 가지고 중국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와서 1년을 정말 그 중국 사람들하고 그 중국 사람들 집에 다 돌아다니면서 거하면서 진짜 1년 동안 전도만 하더라고요. 맨날 그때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그 형이랑 맨날 얘기하면서 막 하나님의 마음을 얘기하고 같이 이 땅에 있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면서 전도했어요.
지금 한국 나와서 벌써 이제 40이 넘었는데 뭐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예전에는 그 주님을 알고 주님을 전하고 했는데 지금은 다단계에서 다단계 상품을 설명하고 워낙 말을 잘해요. 잘 가르쳐요. 막 들으면 혹해요. 중국말도 못하는 형이 6개월 만에 중국어를 다 막 습득해가지고 전도를 하고 다니던 그런 형이었는데 지금은 그 능력을 가지고 다단계 상품을 팔고 있죠. 그 직접 자신이 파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이것을 팔아야 된다라고 사람들을 모집해서 가르치는 굉장히 높은 등급에 올라가 있죠. 만나서 물어봐요. 왜 형 예전에는 주님을 위해서, 자기는 지금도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대요. 돈을 많이 벌어서 교회를 많이 세울 거래요. 그런 방식으로 현혹을 시키는 거죠. 예전에 주님을 위해서 엄청나게 열심히 일했던 사람들이 지금 다 무엇, 그 형은 지금 뭘 전하고 있습니까? 네, 상품을 전하고 있죠. 네, 전도하는 방식이나 이런 게 너무 비슷해요. 다 모든 게. 그리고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결국 얻어지는 건 무엇입니까? 그 사람들 자기 밑에 두어서 자기의 이익을 삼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어지면은 사람을 무서운 건 무엇이냐면 다단계라든지 그럼 장사하는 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그게 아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우리는 사람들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봅니까? 사랑의 관점으로 보는 거죠. 교회를 세워가는 것은 어떤 그런 방식으로 일확천금을 얻어서 쉬운 방법으로 돈을 벌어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방식으로 자신을 깨트리고 자신을 내어주고 자신을 희생하는 방식으로 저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생사를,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방식으로 사람들은 살아나도록 되어져 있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을 살려야 되는, 사랑하는 그 영혼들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게 됩니까? 더러운 그 탐심의 이익의 대상, 자기 이익의 대상으로 바뀌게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사단이요, 항상 그런 식으로 이 거짓된 것들을 교회 안에 가지고 들어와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그것이 그들 안에 움직이게 돼서 그들로 하여금 그것에 순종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맘몬신의 노예가 되게 하는 거죠. 그들은요, 성도들을 이익으로 봅니다. 이것은요, 굉장히 아름답게 포장되어질 수 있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인 거죠. 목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죠. 성도들을 사랑하는 거죠. 교회가 세워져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런데 이것이 계속해서 교회가 어느 순간부터 생존하기 위해서 또 그 목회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사사시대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의 성도들이 계속 와서 제사를 드리고 그 이 목회자나 그 당시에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은 자기 이익이 없단 말이에요. 그냥 성도들이 주는 그 십일조의 일부를 가지고 그냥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생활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사람들이 우상숭배라고 각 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지 않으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생활의 위험을 얻게 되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그들에게 가서 그들의 산당 위에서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그런 제사장으로서 레위인으로서 전락해 버리게 된 거죠. 사람들을 위한 그들의 수하로서 그들의 복을 빌게 되어지는 종교인으로서 타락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게 아니죠. 계속 사도 베드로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이 어떤 방식으로 사셨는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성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언제까지요? 죽기까지 신뢰하는 거죠. 이 신뢰와 이 사랑의 방식으로 그 체계 가운데서 살아가는 거죠. 내가 여전히 부족하고 내가 여전히 힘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가운데 나를 두신 그 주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다고 하면 그것을 견뎌내는 거죠. 좀 더 쉽고 달콤한 곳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자신을 깨어뜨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방식으로 그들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하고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방식으로 섬기게 하는 것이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일하시는 방식이죠. 베드로는 그런 거짓 선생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어서 그들의 결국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3절부터 7절까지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탐심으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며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세 가지 예를 듭니다. 첫 번째는 그 아담에게 찾아와서 아담을 속였던 그 거짓 교사들이 어떻게 되어졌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단은 이미 그 지옥을 하나님께서 왜 두셨습니까? 그 사단을 가두기 위해서 만드신 거죠. 그곳에 반역한 천사들을 가두게 되어졌고, 또 노아 시대는 어떻습니까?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들을 보존하시고, 지금 그 세상을 추구하고 세상을 따라갔던 그 사람들은 다 뭘로 심판을 받게 되어집니까? 물로 심판을 받게 되어진 거죠. 그 속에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던, 그것에 반응하던 그 노아와 그 일곱 식구들만 살게 되어진 거죠. 또 소돔과 고모라 시대의 예를 들게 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이 그렇죠. 창세기 18장 19장에서 나오는 그것이죠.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게 되어져서 재가 되게 하사 후세 경건하게 하지 아니하신 자들의 본을 삼으셨다라고 얘기해요. 이미 구약 성경을 봐도 왜 구약 성경 그 창세기에 있는 그 말씀들을 가지고 이들에게 얘기합니까? 계속해서 그들의 결국은 너무나도 뻔하다는 거예요. 단순히 지금은 탐심으로 자신의 육체를 따르고 이익을 따르고 결과적으로는 우리를 사신 그 주님을 부인하는 방식으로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들의 결국은 어떻습니까? 멸망이고 심판이라는 것이죠. 구원은요, 과거에 이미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죠. 또 아직 완성되어지지 않았죠. 그럼 지금 현재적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그런데 누가 구원받았는지 누가 어떻게 합니까? 모르는 거죠. 하나님만 아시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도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이 나의 정말 내 몸을 지배하고 있는, 내 생각이 아니라 내 관념이 아니라 내 몸을 지배하고 다스리시는 분이 주님이신지 날마다 물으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그분을 경외하며 따라가야 되는 거죠. 현재적인 이 구원이 날마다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현재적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가 되시지 않은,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어요. 근데 방향은 올바라야 되는 거죠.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향은 어디입니까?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 주님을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서 부자가 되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편하게 살도록 하나님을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도 거짓된 가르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분별합니까? 사랑하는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지를 보면 돼요. 분별해서 무엇을 따라가야 되는지 분별할 수 있는 그 분별력을 가지고 정말 지금도 우리를 사신 그 주님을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